안녕하십니까 참관인 여러분. 죽은 자들의 세상 저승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저는 오늘 재판의 진행자 역을 수행할 저승 차사들의 수장 강림입니다. 하늘과 땅이 갈라진 날 세상은 셋으로 나뉘었네. 신들의 세상과 산자들의 세상, 그리고 바로 여기. 와우, 이렇게 여러 신들과 카메라와 함께하는 건 처음인지라 제법 신선하네요. 이 둘은 제 부하 차사들이자 오늘 재판의 보조자 역을 수행할 차사 일찍, 차사 월직, 차사 일찍입니다. 미안해. 미안해. 미안, 너무 떨려서. <clears throat> 자, 다들 아시다시피 본디 이승에서 숨진 인간의 혼백은 저희의 인도를 따라 삼도천을 건너 저승의 왕이신 염라대왕의 앞으로 나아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야 천당이든 지옥이든 아니면 환생을 하든 다음 길로 나아갈 수가 있으니까요. 그런데 꼭 한 번씩 가란 대로 가지 않고 저승의 질서를 어지럽히는 원귀들이 나온단 말이죠. 이런 원귀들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? 다들 천지가 당부한 대로 못 살았어. 누구나 사랑으로 살라. 사랑만이 세상의 진리.
사랑으로 싹 틔워 살라. 사랑만이 세상의 질서.
이 법을 어기는 모든 이는 다 유죄니라. 셈없이 공평히 사랑하라 모두가. Yeah. 자, 자리로. 아까 미안해. 이름 바꿔 불러서. 자, 그리하여 이곳 천도장은 그 길 잃은 원귀들을 끌어내는 공간이니 저는 my boss 염라대왕의 명을 받아 그 길 잃은 원귀들을 제 길로 보내기 위해 지금 이 자리에 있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하겠습니다. 아버지를 살해하고 아우를 해친 원귀 홍련입니다. 참관인 분들 중에서는 이 혼백을 이렇게 알고 계신 분들도 있겠군요. 장화 홍련 사건의 피해자 중 한 사람입니다.
너희들 질서에 난 오류며 무죄 상처 없이 굶은 살 날 갖고 놀기 위한 이 재판 결말 너무 뻔히 보여.
그저 웃음만 나오네.
자, 이제 이 재판의 주관자이시자 이곳 천도정의 주인께서 등장하실 차례입니다. 망자들의 길잡이 신이시자 위로의 신이신 바리공주께서 등장하십니다.
죽은 자의 상념이 범람할 때 문장은 흩어져 낱말로 섞이고, 죽은 자의 공허가 곪아갈 때 생각은 뒤엉켜 흐르지 못하네. 상점 속 또렷한 감정은 기억을 부수고, 공허 속 적막한 비명은 환각을 부르네. 침몰하는 눈물, 시끄러운 침묵, 길을 잃은 애원을 씻을지니 가지런한 분란, 엉어리진 조각 모두 다 씻어내리.
오늘따라 기분이 안 좋아 보이십니다.
요즘 들어 원귀에게는 자애가 필요 없다느니 어쩌느니 하면서 내 일을 우습게 여기는 것들이 있어서 말이야.
저는 그저 원기를 소멸시켜 이 저승의 질서를 따르고자 할 뿐입니다.
들어라! 이 재판은 천도정이 망자를 위해 여는 마지막 재판이 될 것이다. 하늘과 땅이 갈라진 날 세상엔 질서가 생겼네. 사랑으로 살 것, 귀하게 서로를 사랑할 것, 아낌없이 공평히 어김없이 사랑을, 이 질서 어기는 모든 이 규제. 사랑만이 세상의 질서, 사랑만이 세상의 법률.